3명 거기 갔네. 아, 이거 바론 쳐도 될 것 같은데.
이겨요. 이겨요, 이겨요.
바론 각인데, 이거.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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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쳐. 왜 트런들? 바론을 쳐야지, 어디가.
형이야.
아, 바론을 쳐야지, 어디 가는 거야?
트린 아프지? 신지드가, 야, 신지드 근데 풀덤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왜냐면 이가 퍼뎀이라서.
그러면 던지기가 몇 초예요, 그럼?
7, 8초야.
45%나서 40% 되면은 되게 빠르겠다.
우리 담당 일진 혼내주기.
안 좋은데.
나 안 죽어요. 이게 클래스지. <laughs>
아, 애쉬가 이래서 안 좋아.
이거. 이거. <laughs> 돈 두 카드하고 지 목숨하고 바꿨네. 이거. 아, 전멸. 이거 따요. 다 따야 돼요.
할 수 있어요?
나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아, 아깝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 죽어요, 저.
전령 먹자고? 그래, 전령 먹자. 그거 살 수 있으면은 저희가 전령 바로 먹을게요.
네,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요. 야, 이거를? 야, 이거를?
아, 1대4를 하는데 한 명을, 아,
아, 다 딴 건데, 다 딴 건데, 다 딴 건데. 아, 이 못 넘김. 가요, 그냥.
여기 뒤에 이지하고 다 있어가지고.
아, 괜찮아요. 이렇게 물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게임 물어야 돼요. 이제 한 방인데.
죽었다.
내가,
뭐야, 왜 안 죽어? <clears throat>
어이씨.
네.
형한테 덤벼?
말파 잡을 수 있어요? 이 쿨타임이 살짝.
아니야, 따요. 왜냐면 트린 궁 빼려고 트린 넘긴 거거든요.
봤어요? 아.
둘 다 따려고 한 거거든요. 오케이.
이거 봐요. 아무도 안 보네. <laughs>
제가 뚜벅이 새끼라서, 어? 아, 점멸 쓰고 봤네, 저거를.
가요, 가요.
리시 잘 떴.
가요. 예. 안 죽지. 뭐 할 수 있냐? 할 수 있는 거 있냐, 얘들아?
아, 이거 못 잡겠다.
W? 와드 없죠?
네. 와드도 없고, 시야가 저기 안 돼 있어가지고.
이거 먹죠.
아, 야, 트런들 어디까지 가냐? 그렇게 내절해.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역시 텔 탔다. 이거 한 방. 메자이 책 읽는 신드. 야, 뭐야, 이거 끈끈이 붙여놨잖아.
고인되네. 어, 3명 거기 갔네. 아, 이거 바로 쳐도 될 것 같은데?
이겨요. 이겨요, 이겨요.
바론 각인데, 이거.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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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쳐. 왜 트런들? 바론을 쳐야지, 어디가.
형이야.
아, 바론을 쳐야지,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응? 5대1? <laughs>
아, 근데 5명 중에서 한 번도 아예 안 죽고 2명 딴 거 진짜 신기하네요, 되게.
아까도 그냥 바르는 건데, 어이구, 씨. 아, 메자이 25다. 늦게 올렸거든요, 저 메자이. 뒤늦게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즈리얼 묶였는데.
웃기면 제가 넘겨드리겠습니다. 드십시오. 달립니다. 달립니다, 저는. <laughs>
아, 기방패들 저쪽 앞에서.
달립니다. 살고 싶다고 말해줘.
오케이, 힐스.
<laughs> 영감. 저는 할 거 다 했습니다. 형들, 저는 할 거 다 했습니다. 이젠 그게 역전각이 나오는 건데 쌍둥이 부시고 이러면 상관없어요. 딜이 저밖에 없네요. 설마 아니겠지. 여기서 지금 따야 돼요. 지금 아니면 킬가 안 나요. 제발. 이거지. 아, 그라 타봤네. 야, 이거 아니야.
어, 그라가스 넘기면, 아, 넘겨주마.
제발 넘겨줘. 아, 이거 넘기면 기다린데. 아, 역시 달달하다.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Nice. 어, double kill, nice.
달달하다.
그라가스 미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진짜 개망했네.
형이야. 센스. 탑차이. 아, 이거 아니야. 아, 이거 따야 되는데.
어, 살아요?
아, 살죠. 깔끔하게 죽기. 케인이 타봤으면 좋겠는데. 왔다, 왔다.
케인 지금 변신 안 해가지고.
나의 찬란한 무빙으로.
어? 뭐 이걸 잡냐? Wow, nice. Double kill?
둘 다 딸 거예요. 아, 나 실수했다, 근데.
아, 얘 대기 타고 있었네.
캐리. 케인 타보면 게이드.
처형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가지고.
아, 뭐야, 이거 안 넘어가죠. 아! 아, 뭐야. 아, 렉. 볶음.
제압되었습니다.
죽었고, 응. 베인.
올라간다. 저도 올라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떻게 잡았, 아, 궁으로 잡았구나.
응, top carry.
어, 거의 럭스네?
아, 이거 내 거야.
아, 다 죽었다, 다 죽었다.
따. 아, 빼, 빼.
아, 이발.
한 방, 한 방, 한 방. 가, 가, 가. 하이. 신지드. 설계.
처치했습니다.
막아버리니까.
어? 저 궁 있어요.
그래요?
엄마. 아, 이거 다 못 잡니?
간방이거든요?
다 못 잡아?
당신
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얘 따자. 저 혼자 이거 봐봐요. 달리는 거 봐요. <laughs> 퍼뎀이라서 마오카이도. 아, 진짜 더럽다. 챔프들이.
아이, 뭐야 또. 알았다.
야, 이건 내가 진짜 잘하니까 이기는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엄청 빠르시네.
마오카이 넘겨주고 차차. 예, 마오카이가 같이 녹이면 빠른데. 자, 뭐야. 차차 넘겨고 점화 걸고. 야스오는 그냥 Q만 너끈하게 피해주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이런 식으로 딜교. 회오리 안 맞아주고. 아이고, 포탄을 맞았네? <laughs>
오.
캐리. 다 따요, 다 따요. 아이씨. 아, 이거 따주지. 예. 아, 죽었다.
빨리. 아이고. 어, 뭐야. 아, 살으셨네. 안 때문에.
무빙으로 피해야 돼요, 슬쩍.
클라스도 이제
레드까지 쓸 수 있으면은, 아, 저 갈게요. 살아남으세요.
무빙.
힐 있어.
아, 이거 좋았다.
있어요.
갈게요. 어우씨. 줬었어요, 일부러. 다이브 할 거예요.
네, 가세요. 제 궁 있어가지고 저 친구가,
점화 걸고. 아니, 점화 걸면은 바로 따요, 이거. 이겨야 돼, 다 이겨야 돼요. 다 이겼다, 다 이겼다.
기절은 잘 걸렸는데.
다 이겼다, 다 이겼다. 예, 예, 예. 이겨요, 이겨요. 나야, 나. 이건 질 수가 없어요. 어딜 넘어가? 기다렸다, 씨. 비전도 넘기는 클라스. 아, 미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 빨리 승상. 이 새끼 형상대로 어디서 심리전을 하고 있어? 클라스.
잠깐. 어?
나 상대로 지금? 나 상대로 지금? <laughs>
아군이
아, 이거.
여기에서 이러고 이러고 난 널 따야지. 너랑 나랑은 클래스가 달라요. 다이브. 이거 한방.
아.
캐리.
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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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다.
이것도 탈론 개피.
이즈리얼 힐 썼어요.
야, 이거지. 잡았다.
나이스.
이거는 <laughs> 갱플 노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laughs> 이제 노공. 바론. 어?
궁 좀만 있으면은, 미쳤다.
<laughs>
궁 됐다. 그니까.
아, 이거 아파.
어그로 끝.
탈론 노공이라서 가면 돼요, 그냥.
바로 갈게.
와. 아파. 다 개피야, 다 개피. 다 개피, 모돔. 탈론 노공, 이제 노공. 피들 나왔다.
괜찮아요. 저희가 다 딸 거예요.
갱플 제대로 박혔다. 과연?
제가 다 맞아야.
설마?
뭐야?
와.
뭐하냐? 똑같은데?
<laughs> 아니, 뭐지? 내 눈이 잘못됐나?
사일러스
스마르? 공 박을 수 있어요? 아, 아니.
바로 볼게요.
내가 진짜 잘 물었다, 이거. 이거 무조건 물었다, 무조건. 내가 다 했다, 이건 진짜. 레전드다. 그냥 들어가요. 들어가요. 나. 제발 다 따져. 그냥 달려요, 달려요.
이거 그냥 밀어야겠다. 그냥 밀게요, 그냥.
달려요.
흔들리지 말아요.
그냥 게임 끝났네.
이것만 잘 막고 있으면 되거든요. 같이 들어가요.
라스리안 온.
대박. 아, 이제 성가셔.
이거 괜찮다.
야, 그래도
아, 진짜.
애들이 멘탈이 너무 약하다. 근데 바론 뺏길 줄 몰랐네.
야, 씨, 이제 바로 먹.
아, 다시 보기 싫다, 얘네. <laughs>